오늘은 앞트임에 대해서 질문드리겠습니다.
일단은요, 앞트임이라는 게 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눈이 이렇게 있으면 뭐 미국 사람이 앞트임하는 경우는 없죠. 그런데 우리는 몽고인들이잖아요. 그래서 몽고주름이 있어요, 여기에. 그래서 이 몽고주름이 있는 이쪽을 어, 이쪽에 살짝은 요렇게 연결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을 어떻게든 잘라서 눈을 좀 더 더 크게 해주는 걸 앞트임이라고 하고요. 위트임이라는 용어는 조금 살짝 앞트임의 변종인데, 앞트임이 이런, 이런 이, 이쪽으로 뭔가를 터주는 거에 목적을 둔다면 위트임은 이쪽에 있는 피부를 제거해 주는 게 위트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결국 큰 앞트임이 위트임이라는 걸로 생각하셔도 됩니다.
눈머리 쪽이 별로 덮여있지는 않지만 미간 사이가 넓은 경우 앞트임 수술로 효과 볼 수 있나요?
이 미간 사이가 뭐 절대절명의 규칙이 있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어, 너무 좁은 경우에는 앞트임이나 위트임을 안 하는 것이 좋고요. 너무 좁지만 않다면 앞트임은 실제로는 눈을 크게 해주는 아주 좋은 트임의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뒤트임보다는 훨씬 안전하고 흉터도 적기 때문에 뒤트임보다는 훨씬 많이 권하고 있습니다.
앞트임을 추천하는 눈과 추천하지 않는 눈이 있나요?
일단은 어, 앞트임을 원하는 사람은 눈이 좀 커지고 싶어 하는 거겠죠. 그 다음에 눈과 눈 사이에 이 거리가 멀면 멀수록 앞트임을 좀 하면 결과가 좋겠죠. 그 다음에 앞트임을 하면 이쪽에 있는 어, 눈 안에 있는 빨간 살, 이걸 누호라고 하거든요. 눈물 호수라고 해서 이 누호가 어, 드러나면 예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에게는 괜찮은데 이 누호가 드러나는데 이게 검은색이거나 아니면 이게 좀 뭐 본인과 안 어울린다거나 그러면 또 앞트임을 안 권하게 하기도 돼요. 그 다음에 이 눈 앞머리, 앞머리 쪽이 너무 이렇게 뾰족하게 생긴 분들은 앞트임을 해주면 더 뾰족해질 수 있기 때문에 안 권하기도 합니다. 근데 그 외에는 뭐 본인이 앞쪽을 더 트고자 한다면 좋은 옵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쌍꺼풀 라인을 앞트임 수술로 라인 바꿀 수 있나요?
이건 아마 그 앞트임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위트임으로 말하기도 하는데요. 앞트임을 하면서 이쪽에 있는 피부를 조금 더 잘라주면 위트임이 되는데 약간 변경 가능합니다.
쌍꺼풀 수술과 앞트임을 동시에 같이 하는 게 좋다던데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음, 같이 하면 수술이 한 개, 한 번에 다 돼서 좋을 거고요. 또 따로 하면 따로 하는 대로의 장점이 있는데 큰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 뭐 같이 해도 괜찮고 따로 해도 괜찮고 둘 다 그렇게 큰 상관이 있지 않습니다.
코수술이랑 앞트임 같이 하면 눈이 너무 몰려 보이지는 않을까요?
어, 코 수술을 하면서 눈이 너무 몰려 보일까라고 걱정해, 걱정하는 사람은 많이 봤거든요. 하지만 정말 여기를 뭐 사, 오 밀리미터 이상 높게 하지 않는 이상 몰려 보이는 일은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 눈이 너무 몰려 보여서 여기 있는 콧대에 있는 실리콘이나 고어텍스를 빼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현실적이지는 않습니다. 잘 일어나지 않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